혹시 세계에서 가장 강한 여자가 누구인지 아세요? 바로 스위스 최초의 여성 국방장관 다니엘라 슈미트입니다. 35년간 단 한 번도 져본 적 없는 철의 여장군이죠. 그런데 이 무서운 여성이 한국 때문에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세계 최고 엘리트인 두 딸이 동시에 한국으로 도망쳤다는 거예요. 아니, 정확히는 도망이 아니라 한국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둬서 아예 정착해버린 겁니다. 스위스보다 한국이 더 좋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철의 여장군이 한국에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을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저는 다니엘라 슈미트입니다. 스위스 최초의 여성 국방장관이죠. 61세인 저는 35년간 군인으로 살았습니다. 무패 전설이라고 불릴 정도로 강했어요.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완벽주의자로 유명했죠. 국민들은 저를 존경하면서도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후 제 인생에 균열이 생겼어요. 비서가 급히 들어와서 말했습니다. 장관님, 따님들께서 긴급 통화를 원하신다고 합니다. 저는 회의 중이었는데 뭔가 심상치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35년 군인 생활 동안 위기 상황을 수없이 겪었지만 그때만큼 불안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전화를 받는 순간 두 딸의 목소리가 동시에 들렸어요. 첫째 딸 마리아와 둘째 딸 카트리나가 함께 전화를 걸었더군요. 엄마, 우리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마리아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결연함이 있었어요. 카트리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들은 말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우리 둘 다 한국에서 살기로 했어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35년간 전쟁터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제가 딸들의 한마디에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뭐라고? 한국에서 살겠다고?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세계 최강의 국방장관이라고 불리는 저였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냥 걱정되는 엄마였습니다. 회의실에 있던 장성들이 처음으로 제가 당황하는 모습을 봤을 거예요. 저는 황급히 회의를 중단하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다시 딸들과 통화했어요. 두 딸은 각자 한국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겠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방산연구소에서 일하던 과학자였고 둘째는 외교부에서 근무하던 외교관이었어요. 둘 다 스위스에서 최고 엘리트로 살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한국으로 떠나겠다는 걸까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35년 군인 생활 중 전쟁터에서도 깊이 잠들었던 제가 딸들 때문에 밤새 뒤척였습니다. 철의 여장군이라는 별명이 무색할 정도로 약해진 제 모습을 보며 깨달았어요. 아무리 강한 사람도 가족 앞에서는 약해진다는 걸 말이에요. 다음 날 아침 딸들로부터 더 자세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첫째 딸 마리아는 스위스 방산연구소에서 차세대 장갑차 배터리 시스템을 연구하던 과학자였어요. 그런데 현대자동차 방산차량 연구센터에서 책임자 자리를 제안받았다는 겁니다. 엄마, 한국의 방산 기술이 스위스보다 앞서 있어요. 특히 전기차 배터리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마리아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스위스가 방산 강국이라고 자부했던 제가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받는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둘째 딸 카트리나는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외교부에서 한국으로 파견 나갔다가 한국 국영방송에서 앵커 제안을 받았다는 거예요. 엄마, 제가 한국어를 완벽하게 익혔어요. 한국 사람들이 제 능력을 인정해줘서 메인 뉴스 앵커 자리까지 제안받았어요. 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두 딸 모두 스위스에서 최고 엘리트로 살고 있었는데 왜 한국에서 더 인정받는다는 걸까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얘기가 있었어요. 두 딸 모두 한국 남성과 결혼하겠다고 선언한 거예요. 엄마, 우리 각각 만난 분이 있어요. 정말 좋은 사람들이에요. 마리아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카트리나도 거들었습니다. 엄마가 직접 만나보시면 분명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온갖 걱정이 스쳐 지나갔어요. 한국 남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모르겠고 딸들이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잘 살 수 있을지 걱정됐습니다. 35년간 나라를 지키며 살았던 저였지만 딸들의 행복을 지켜주는 일이 그 어떤 국방 업무보다 어렵게 느껴졌어요. 그날 밤 저는 한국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을 뒤져가며 한국의 방산업체들과 방송국에 대해 찾아봤어요. 놀랍게도 한국은 방산 수출 세계 9위의 강국이었습니다. K-팝, 드라마뿐만 아니라 기술력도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그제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우리 딸들이 한국에서 더 큰 기회를 잡았구나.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은 불안했습니다. 엄마로서 딸들이 정말 행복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고민 끝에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딸들을 만나보기로 한 거예요. 35년 군인 생활 중 처음으로 장기 휴가를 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다니엘라 장관이 휴가를 낸다고? 하며 믿지 못했죠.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한국이 정말 딸들에게 더 나은 기회를 줄 수 있을까? 스위스보다 더 좋은 환경일까? 솔직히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공항 시설이 정말 깨끗하고 체계적이었습니다. 스위스 공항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더 현대적이고 편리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으면서 더 놀랐어요. 직원들이 정말 친절하고 체계적으로 일했습니다. 저는 군인 출신이라 질서와 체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한국의 시스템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 정도면 스위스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네.
공항에서 나와 지하철을 타고 시내로 향했어요. 지하철역 안내 시스템이 정말 완벽했습니다. 다국어 안내는 물론이고 노인분들과 임산부를 위한 배려도 세심했어요. 저는 군인으로서 이런 시민의식과 질서에 감탄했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시민들의 모습을 보며 더욱 놀랐어요. 조용하고 질서 있게 행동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스위스 사람들도 질서 의식이 강하다고 자부했는데 한국 사람들도 전혀 다르지 않았습니다. 길거리를 걸으며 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밤늦은 시간인데도 여성들이 혼자 걸어다니고 있었습니다. 치안이 정말 좋구나 싶었어요. 군인 출신으로서 치안 상황을 보는 눈이 있는데 한국의 치안 수준이 세계 최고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창문을 열고 서울 시내를 바라봤어요. 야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질서 있게 늘어선 건물들과 깨끗한 거리를 보며 생각했어요. 이 정도면 딸들이 여기서 살겠다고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그날 밤 딸들과 통화했을 때 제 마음이 많이 누그러져 있었어요. 엄마, 어때요? 한국이 생각보다 좋죠? 마리아가 물었을 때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응, 생각보다 훨씬 좋더라. 내일 너희를 만나는 게 더 기대돼. 다음 날 아침 딸들과 만났습니다. 두 딸의 모습이 정말 밝고 자신감에 차 있었어요. 마리아가 먼저 자신의 직장으로 안내했습니다. 현대자동차 방산차량 연구센터였죠. 엄마, 여기 보세요. 제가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장갑차 배터리 시스템이에요. 마리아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의 기술력이 스위스보다 앞서 있었어요. 특히 전기차 배터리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연구소 동료들이 마리아를 대하는 태도를 보며 감동했어요. 모두가 마리아를 존경하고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마리아 박사님 덕분에 우리 기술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어요. 한국 동료가 말했을 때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엄마, 여기서는 제가 팀장이에요. 한국군 차세대 장갑차 개발 프로젝트를 제가 총괄하고 있어요. 마리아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아직 중간 연구원이었는데 한국에서는 팀장이 된 거예요. 오후에는 카트리나의 직장인 방송국에 갔습니다. 한국 국영방송 뉴스룸이었어요. 카트리나가 앵커 데스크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엄마, 제가 메인 뉴스 앵커예요. 한국어를 완벽하게 익혔거든요. 실제로 카트리나의 한국어 실력을 들어보니 놀라웠어요. 발음도 정확하고 억양도 자연스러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듣기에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였어요. 2년 만에 이 정도로 한국어를 마스터했다고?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방송국 관계자들이 카트리나를 소개해줬어요.
카트리나 앵커는 우리 방송국의 보물 같은 존재예요. 국제뉴스 분야에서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실력이에요. 듣고 보니 카트리나가 유럽 정세를 분석하는 실력이 한국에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저녁에 두 딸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국 직장 동료들이 정말 친절하고 실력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의 열정과 성실함에 감동했다고 하더군요. 엄마, 한국은 정말 기회의 땅이에요. 능력만 있으면 나이나 국적에 상관없이 인정받을 수 있어요. 마리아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이 정말 공정한 사회구나 싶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생각해봤어요. 우리 딸들이 한국에서 정말 성공하고 있구나. 스위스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기회들을 잡고 있었어요. 엄마로서 정말 자랑스럽고 뿌듯했습니다. 한국에서 사흘째 되던 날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딸들과 연락이 완전히 끊긴 겁니다. 아침에 전화해도 받지 않고 문자 메시지도 답이 없었어요. 점심때 다시 연락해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35년 군인 생활 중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혹시 딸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한국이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잘못 판단한 건 아닐까? 참다 못해 저는 스위스 대사관에 연락했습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제 딸들과 연락이 끊겼어요. 즉시 소재를 파악해주세요. 대사관 직원들이 모두 놀랐어요. 다니엘라 장관이 직접 전화한 거니까요. 1시간 후에도 딸들과 연락이 되지 않자 저는 더 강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스위스 국방무관에게 연락해서 한국 당국과 협력하라고 지시했어요. 그리고 정보국에도 연락해서 딸들의 소재를 파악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며 딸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마리아의 직장인 현대자동차 연구센터에도 가봤지만 오늘은 출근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카트리나의 방송국에도 가봤지만 마찬가지였어요. 점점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딸들이 납치라도 당한 건 아닐까? 한국의 치안이 좋다고 해도 100% 안전할 수는 없잖아요. 저는 한국 경찰서에까지 신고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녁 7시쯤 갑자기 마리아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죄송해요. 연락 못 드려서. 저는 거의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어디에 있었던 거야? 왜 연락이 안 됐어? 마리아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엄마, 우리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갔어요. 시골에 계셔서 휴대폰 신호가 잘 안 터졌나 봐요. 순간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온 나라를 뒤집어 놓고 딸들을 찾았는데 알고 보니 결혼 허락받으러 간 거였어요. 카트리나도 전화를 받았어요. 엄마, 정말 미안해요. 우리가 각자 남자친구 부모님을 만나러 지방에 갔어요. 서로 소개해드리려고 함께 갔거든요. 저는 한숨을 쉬며 웃었습니다.
그제서야 상황이 정리됐어요. 두 딸이 각자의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간 거였습니다. 한국의 전통을 존중해서 정중하게 예의를 갖춘 거였어요. 저는 오히려 감동했습니다. 엄마, 내일 모시러 갈게요. 우리 남자친구들도 함께 갈 거예요. 드디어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리아의 말에 저는 기대와 긴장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스위스 대사관과 정보국에 연락해서 수색을 중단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혼자 웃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국방장관이 딸들 때문에 이렇게 당황할 줄 몰랐어요. 딸들을 기다리는 동안 저는 한국을 더 자세히 둘러봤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여러 곳을 다녀봤어요. 놀라운 건 지하철 시스템이 정말 완벽했다는 거예요. 스위스의 대중교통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한국의 지하철은 그보다 더 편리하고 정확했습니다. 특히 배차 간격이 정말 짧았어요. 2분마다 지하철이 와서 기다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역사 안내 시스템도 완벽했어요. 어디든 쉽게 갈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스위스보다 대중교통이 더 발달했네. 한국의 음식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김치찌개, 비빔밥, 불고기 등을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특히 김치의 깊은 맛에 감탄했어요. 발효식품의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는 저였지만 김치의 복잡한 맛은 정말 신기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도 놀라웠어요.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으면 누군가가 나와서 도와줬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몸짓과 표정으로 의사소통이 됐어요. 한국 사람들이 정말 따뜻하구나. 이틀 후에 특별한 기회가 생겼어요. 한국 국방부에서 스위스 국방장관이 한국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초대한 거예요. 한국군 시설을 둘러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저는 기꺼이 수락했어요. 한국군 시설을 둘러보며 정말 놀랐습니다. 첨단 장비와 체계적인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K9 자주포, KF-21 전투기 등 한국산 무기들의 성능이 정말 뛰어났어요. 한국군 장성들과 대화를 나누며 더욱 감탄했어요. 전략적 사고와 전술적 능력이 정말 뛰어났습니다. 특히 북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쌓인 실전 경험이 다른 나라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장관님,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 상황에서 70년간 평화를 유지한 나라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군사력과 외교력을 증명하는 것이죠. 한국군 장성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저녁 한국 국방부 관계자들과 식사를 했어요. 한국의 국방정책과 전략을 들어보니 정말 체계적이고 현실적이었습니다. 특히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한 안보 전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를 알겠어요. 군사력과 경제력, 그리고 외교력이 모두 균형 잡혀 있네요. 제가 말하자 한국 관계자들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장관님 같은 분이 인정해 주시니까 정말 영광입니다.
호텔로 돌아가면서 생각했어요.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우리 딸들이 여기서 성공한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한국은 실력 있는 사람에게 무한한 기회를 주는 나라였습니다. 드디어 딸들이 남자친구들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마리아의 남자친구는 한국군 장교였고 카트리나의 남자친구는 국방부 정책국 사무관이었어요. 두 사람 모두 정말 예의 바르고 똑똑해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장관님. 저는 이준호 대위입니다. 마리아의 남자친구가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군인으로서의 자세와 예의가 정말 완벽했습니다. 저는 한눈에 이 사람이 신뢰할 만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수 사무관입니다. 카트리나의 남자친구도 마찬가지로 정중했어요. 국방부에서 일하는 사람답게 품이 있고 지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두 사람과 긴 대화를 나눴어요. 이준호 대위는 한국군 장교로서 조국을 지키겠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김민수 사무관은 국방정책 전문가로서 한국의 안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장관님, 저는 마리아를 정말 사랑합니다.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준호 대위의 진심 어린 말에 저는 감동했어요. 군인으로서의 책임감과 남자로서의 진실함이 느껴졌습니다. 김민수 사무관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카트리나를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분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그의 말에서도 진실한 마음이 느껴졌어요. 더 놀라운 건 두 사람 모두 딸들을 정말 존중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마리아의 연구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카트리나의 방송 일정도 배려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남자들이라면 우리 딸들이 행복할 수 있겠구나. 저녁 식사를 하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두 사람 모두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특히 부모님을 모시는 마음이 정말 깊었어요. 어머니, 저희 부모님께서도 마리아를 정말 좋아하세요. 딸 같다고 하십니다. 그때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두 남자가 갑자기 일어나더니 무릎을 꿇고 저에게 절을 했습니다. 장관님, 저희에게 딸을 맡겨주세요. 평생 책임지겠습니다. 35년 군인 생활 중 이렇게 감동적인 순간은 처음이었어요. 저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한 여자라고 불렸던 제가 두 젊은 남자의 진심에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일어나세요. 제가 두 분을 믿겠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딸들과 단둘이 이야기했어요. 정말 행복하니? 물어봤을 때 두 딸의 대답이 확신에 차 있었어요. 엄마, 정말 행복해요. 이렇게 사랑받고 존중받는 기분은 처음이에요. 다음 날 저는 특별한 일을 했어요.
딸들과 함께 결혼 반지를 고르러 간 거예요. 서울 명동의 보석상에서 두 딸에게 각각 아름다운 반지를 골라줬습니다. 엄마가 직접 골라주는 반지니까 평생 소중히 간직해. 그리고 더 특별한 순간이 있었어요. 제가 35년간 간직해온 스위스군 최고 훈장을 딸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이건 엄마가 너희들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너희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야. 두 딸이 울먹이며 안겼을 때 저도 참았던 눈물을 흘렸어요. 철의 여장군이라 불렸던 제가 딸들 앞에서는 그냥 따뜻한 엄마였습니다. 군인으로서 가장 강했던 나도 결국 사랑 앞에서는 약해지는구나. 결혼식이 끝난 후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에서 안식년을 보내기로 한 거예요. 35년간 쉬지 않고 달려온 제게도 휴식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딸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한국 정부에서도 특별한 제안을 해왔어요. 한국군 군사고문 역할을 해달라는 거였습니다. 장관님의 경험과 지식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기꺼이 수락했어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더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점 재미있어졌습니다. 한국의 사계절도 정말 아름다웠어요. 봄에는 벚꽃이 만발하고 여름에는 푸른 바다가 있었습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장관이었고 겨울에는 하얀 눈이 내렸어요. 스위스도 아름답지만 한국의 자연도 못지않았습니다. 한국 문화에도 푹 빠졌어요. 전통 음악과 무용, 그리고 현대 문화까지 모든 게 신선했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의 정문화가 마음에 들었어요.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 돕는 마음이 정말 따뜻했습니다. 6개월 후 정말 기쁜 소식이 있었어요. 마리아가 임신한 거예요. 엄마, 손주가 생겨요. 마리아의 말에 저는 하늘을 날 것 같았어요. 카트리나도 좋은 소식을 전해왔어요. 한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방송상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엄마, 제가 한국에서 인정받고 있어요. 두 딸 모두 한국에서 정말 성공하고 있었습니다. 손주가 태어났을 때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작고 예쁜 아기를 안고 있으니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할머니가 한국어로 자장가를 불러줄게. 저는 한국어로 자장가를 배워서 손주에게 불러줬어요. 1년이 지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제 두 번째 고향이 되었다는 걸 말이에요. 스위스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한국에서 진짜 행복을 찾았어요. 딸들의 행복을 보며 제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어느 날 손주와 함께 한강공원을 산책하면서 생각했어요. 법보다 강한 것은 사랑이고 군사력보다 위대한 것은 평화구나. 35년간 무력으로 평화를 지켜왔지만 진짜 평화는 사랑에서 나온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지금 저는 한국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스위스 최초의 여성 국방장관에서 한국의 할머니가 된 거죠.
철의 여장군이라 불렸던 제가 이제는 손주 앞에서 웃고 우는 평범한 할머니입니다. 한국이 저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해준 것이에요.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어도, 아무리 강한 사람이어도 가족 없이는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없다는 걸 배웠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해요. 제가 한국에 온 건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었다고. 딸들이 한국을 선택한 것도, 제가 여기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것도 모두 하늘이 정해준 일이었어요.